일 층에 휴게실하고 고객 접견실이 있습니다. 승객용 엘리베이터가 두 대가 있고요. 좌측으로 남자 화장실, 여자 화장실이 있습니다. 전, 한 층 전체 공간을 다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. 들어가는 입구 쪽으로 슬라이딩 도어가 설치되어 있고요. 내부로 들어가겠습니다. 분양평수는 삼백오십일 점 삼육 평이고요. 전용 면적은 백칠십구 평입니다. 좌측으로 먼저 들어가겠습니다. 전에는 연구실로 썼고요. 시스템 냉난방기가 천정에 설치되어 있고요. 좌측으로 대표실이나 회의실로 쓸 수 있는 공간이 있고요. 앞쪽으로 발코니가 있습니다. 시스템 냉난방기가 설치되어 있고요. 삼면으로 창이 되어 있어 채광과 전망이 너무 좋습니다. 첫 번째 룸이고요. 두 번째 공간입니다. 시스템 냉난방기 조절기고요. 좌측으로 탕비실이 있습니다. 그리고 세 번째 공간입니다. 세 번째 공간이고요. 어, 화물용 엘리베이터가 있어 물류 이동이 편리합니다. 창가 쪽으로 룸이 있습니다.
발코니가 있고요. 잠시 휴식하기 좋은 공간입니다. 공간이 첫 번째 공간, 두 번째 공간, 세 번째 공간을 화물용 엘리베이터가 있고요. 다음으로 위치는 평촌역이 도보로 십 분 거리고요. 사옥 앞쪽까지 수시로 마을버스가 다녀 교통이 편리합니다. 다음으로 임대료는 보증금 구천오백만 원에 임대료 구백오십만 원입니다. 지금까지 평촌스마트스퀘어 사옥 한층 전체를 사용할 수 있는 공간을 소개해 드렸습니다. 사무실이나 연구실, 실험실 용도로 사용하시면 좋은 공간입니다. 전화주시고 방문하시면 부동산을 통해 문제를 해결해 주십니다. 행복한 공간에서 사업 번창하세요. 감사합니다.